그래요. 그 저기 요즘 지화 씨 가장 저기 뜨는 뉴스가 뭐라고 베트남에?
거지 직업이요.
거지 직업, 거지, beggar, 거지를 직업으로 한다고?
네. 거지인데 직업으로 하는 거예요.
어, 맞아. 그거 장사되겠다. 근데 실제로 거지들도 많잖아. 다녀보면은. 그지? 근데 그게 요즘 뉴스에 뜨는 한 뉴스예요, 베트남에서?
베트남 뉴스.
어, 그게 무슨 내용이야? 설명 좀 해봐. 거지 직업이란 게 뭐야?
그 길에서 보면 바닥에 앉아 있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음, 많지.
거지들.
밤에 길에서 자기도 하고.
네. 그냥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냥 자기가 알아서 돈 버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음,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자- 단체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지. 음, 단체로. 음,
맨 위에 관리자 따로 있어요.
음,
관리자가 한 달에 그저 그 사람들한테 한 이백만 동, 삼백만 동 줘요.
음, 음,
숙소도 주고, 네, 아침에 태워주고, 저녁에, 밤에 다시 픽업해줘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제 그 투자자가 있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이백만 동, 삼백만 동은 추가로 또 용돈으로 주고, 어, 아침에 데려다 주고, 밤에 데려가고.
그 거지들이, 네네네.
음,
그 거지들이 다른 사람한테 받은 돈은 다 모두, 모두 다 그 관리자한테 줘야 돼요.
음, 그렇지. 음, 음.
알아봤는데 하루에 그 사람들이 한, 어, 백만 동에서 삼백만 동 정도 받아요.
아, 그렇지.
근데 개인, 자기 돈 아니라 모두 다 그 관리자한테 줘야 돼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뭐, 그거는 사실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있던 일인데, 베트남에서 그 뉴스가 요즘 뜨는 이유가 뭐예요? 그럼 베트남 사람들은 그런 줄을 전혀 몰랐나?
네, 몰랐어요.
몰랐나?
네.
그거는 다른 나라에서도 다 있던 일이고 한국에서도 있던 일이고 다 있던 일이에요. 베트남에서 옛날에도 있던 일인데 그걸 몰랐다고?
네, 다들 몰랐어요.
음,
그 거지들이 진짜 어려운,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돈 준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근데 문, 음. 근데 문제가 있다. 왜냐하면 진짜 거지들도 있거든. 그 중에는 진짜 사정이 어려워서 할 수 없이 거지 생활을 하는 사람들 또는 가족들도 있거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억울하잖아.
네.
그런 얘기는 안 하나?
그 관리자들이 보통 시골에 가서 뭐 막 홍보해요.
음, 음,
본인이랑 같이 다니면 돈 많이 벌 수 있고 좀 어, 좋은 삶을 살 수 있다고 해요.
음. 아,
근데 네, 그냥 직업을 준다고 해요.
시골에서 이렇게 자꾸 데려오는구나.
근데 그 거지 직업을 아예 얘기하지 않았어요.
음, 음, 그것이 하노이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면 뭐 호치민이 어디에서 그런 일, 하노이에서.
사기당한 하노이에서요.
어, 그 문제네. 그 사람, 이게 기업형, 기업형 거지들이거든. 기업 거지들인데, 회사 거지들. 근데 실제, 실제 거지들은 또 못하나? 그 문제네. 어,
모르죠. 잘 모르죠. 직업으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개인으로 하고 있는지 모르죠.
어, 음. 그 신문에도 나고 그랬어?
뉴스에서.
뉴스에도 나고, 음, 하노이에만,
아마 다른 지역에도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근데 일단 베트, 아, 하노이에서 집중적으로 뉴스에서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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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이런 문제가 지금 우리 그, 우리 한국어 통역을 제 하고 맡고 있는 한국 이름으로는 그 나지와 양이요, 그죠? 나지와 양의 아, 얘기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제가 요즘 관심이 있는 분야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이거는 사실은 다 알던 내용인데 특별히 뭐 베트남에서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지금 걱정되는 것은 그 이 기업형 거지인데요. 이게 일종의 구- 좋은 사업이죠. 수익성이 굉장히 높죠. 투자도 별로 필요 없고. 이제 노예상이 노예사냥, 노예들을 어, 지방에서 쭉 사냥에다가 좋은 말로 꼬셔갖고 각 연령층들을 다 골고루 이렇게 수집해다가 집단으로 이제 방에다가 몰아넣고서 밥 먹이면서 이제 또 어, 이제 지역을 배분하고 이제 운반하고 아침에 가서 쭉 이제 앉혀놓고 저녁에 가서 다시 수거해서 노예들을 수거해 온 다음에 돈을 이제 수거하고 먹고 살 정도 입히고 이제 용돈 좀 주고 하면서 이제 수익률을 올리는 건데 굉장히 그 이 수익성이 높은 사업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진짜 거지들이 이제 설 땅이 없어진다는 것이고 이 기업형 거지들이 이제 진짜 어려운 형편에 있는 거지들을 이제 내쫓겠죠. 자기 구역에서 내쫓아버리고 뒤로 밀어내버리고 자기들이 그 앞에서 이제 차지하는 그런 상당히 그런 거를 제가 듣고서 어, 이것도 참 베트남 사람들이 머리는 좋은데 이것도 큰일이다 이 생각을 해서 제가 어, 이런 일이 있다는 것들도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죠? 사회적 문제, 그죠?
네.
음, 감사합니다.